우 떼자니야 사야도 법문책. 마음가짐이 바르게 되었을때 수행하십시오. 걸으면서 수행할 때, 경행할 때 평소에 걷던 대로 자연스럽게 걸으십시오. 천천히 걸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몸이 평소에 걷는 그대로 걷게 내버려 두십시오. 자신의 생각을 개입시키지 마십시오. 이 대상을 보겠다, 저 대상을 보겠다고 하면서 억지로 따라가며 관찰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경행할 때에도 좌선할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일어나는 것을 관찰해야 합니다. 1시간 내내 발만 집중해서 보면 긴장하게 되고 어지러워집니다. 발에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힘듭니다. 온 몸을 전체적으로 지켜보십시오. 마음이 발로 가면 발로 가게 두고 손으로 가면 손으로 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팔이 팔짱을 끼고 있는지 흔들고 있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경행을 하는 동안 들리고 보이고 냄새나고 생각하는 것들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알고 있는가? 마음 상태는 어떠한가? 차분한가? 가고 싶어하고 멈추고 싶어하는 것도 알 수 있으면 좋습니다. 무엇 때문에 가고 있는가 하는 의도까지도 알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수행할 때, 음식을 먹으면서 어떤 마음들이 일어납니까? 먹고 싶을 때는 마음이 들뜹니다. 느낌도 있고 성급함도 있습니다. 성급하면 사띠가 밀착되지 않습니다. 차분하게 먹고 있는지 성급하게 먹고 있는지 먹기 전부터 마음을 보면서 드십시오. 먹고 싶어 하는 마음은 아주 분명합니다. 먹는다고 생각하면 벌써 탐심이 생깁니다. 먼저 그것을 보십시오. 먹고 싶은 욕구는 아주 강합니다. 먹을 때 어느 것과 어느 것을 함께 먹겠다, 어떻게 먹겠다, 이것 다음에는 무엇을 먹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밥그릇 속에 두지 마십시오. 그릇 속에 두면 이런 것들만 생각하고 있을 것이므로 마음을 봐가면서 드십시오. 어떤 마음으로 먹고 있는가? 마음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차분하고 침착하게 먹고 있는가? 성급해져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더욱더 알아차리십시오.
마음이 고요해졌을 때 몸의 움직임을 알아차리십시오. 잡고 닫고 입을 벌리고 넣고 씹는 것과 단맛, 신맛 등 무엇을 알든지 상관없습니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은 알 수 없습니까? 일어나면 일어나는 줄 알도록 하십시오. 배고픈 것과 먹고 싶은 것이 같습니까? 배고픈 것은 몸에서 일어나고 먹고 싶은 것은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함께 일어나기도 합니다. 먹고 싶은 것과 배고픈 것을 하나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먹고 싶은 마음이 강해야 하겠습니까? 수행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야 하겠습니까?